하늘 다람쥐. 이영식. 언어의 집, 깊숙한 곳 하늘 다람쥐 한 마리 키우고 있다. 자무의 꼬리가 선명한 녀석은 도덕경 하이데거를 읽는다. 내가 혀끝에 불을 당기면 비막을 펴고 허공을 날아다니다 앳된 사랑이 되기도 하고 가시가 되어 가슴에 박히기도 한다. 나는 가끔 에이포 용지 위에 녀석을 불러댄다. 흰 숲, 사방이 벽이다. 백지의 막막한 속을 자맥질하는 하늘 다람쥐. 내가 타오를수록 얼음장이던 종이에 온기가 돌고 밀알 같은 언어가 뿌려진다. 자무의 숲은 깊다. 서로 몸 비비던 소리들이 길을 낸다. 밀밭 사이로 천 개의 강이 흐르고 천 개의 달이 뜬다. 알밤과 도토리를 던져주지만 나는 늘 다람쥐의 포로가 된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이천 년 문학사상으로 등단 시집 공갈빵이 먹고 싶다 희망 온도를 내신 이영식 시인님의 하늘 다람쥐를 낭송하며 오늘의 삼 분 고사성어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생이 지지, 나면서부터 알다라는 말로 학문을 닦지 않아도 나면서부터 안다는 뜻입니다. 참고로 학이 지지는 배워서 알다라는 뜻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면서부터 아는 사람이 상급이고 배워서 아는 사람이 그 다음이고 곤경에 처해서 배우는 사람은 또 그 다음이며 곤경에 처해도 배우지 않으면 사람이 하급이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생전 부귀, 사후 문장. 살아서는 부귀를 누리고 죽어서는 좋은 문장으로 후세의 이름을 남긴다는 뜻입니다.
서간충비. 한자로는 쥐서, 간간, 벌레충, 팔비. 쥐의 간과 벌레의 팔뚝이란 말로 하찮은 것을 말하며 자기 몸은 이 하찮은 것이 되어 천지조화의 자연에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서과 피지. 한자로는 선역서, 오이과, 겉피, 하틀지. 수박 겉핥기라는 뜻이며 일 또는 물건의 내용도 모르고 겉만 건드린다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